예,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 본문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할까요? 시작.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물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아멘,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말씀에 근거한 행동, 예, 두 번째 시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말씀에 근거한 행동. 아멘, 아멘. 예, 우리는 계속 어, 믿음 시리즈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있고요. 자, 믿음. 음, 믿음은 영어로 하면 어, 페이스라고 하고요. 그거 믿음을 갖고 행동하는 것을 예, believe라고 라는 단어를 씁니다. 음, 뭐 같은 이야기이기도 하죠. 어, faith, believe. 믿음, 믿는다, 아, 믿는 것. 어, 뭐 같은 말이기도 하면서도 예, 조금의 차이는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실제로 말씀에 근거해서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말씀을 믿죠. 말씀을 근거로 해서 행동하는 것이 예, believe라고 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을 빼놓고 말씀을 안 믿고 내가 행동할 수도 있잖아요. 내 신념과 내 확신에 의해서 행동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근거가 내 자신에 두느냐, 아니면 어떤 환경, 아, 그 사람 말대로 하면 될 것 같아. 아니면 돈을 근거로 한다든지, 환경과 아니면 다른 것에 의해서 근거를 두는 행동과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는 행동이 다른 것입니다. 아멘? 말씀은 진리죠. 영원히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기초입니다. 이것에 두고 행동하는 것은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믿으시죠? 어, 어 전번에 그렇게 했는데 실패했는데요? 아니요. 그 사람은 상황을 본 거예요. 다른 걸 본 거예요. 아멘? 말씀은 실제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의 근거를 해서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하고 있는 믿음이고 우리가 믿는 바 믿음입니다. 아멘. 우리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있죠. 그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 육신이 되어 오신 겁니다. 말씀을 명확하게 알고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을 우리 안에서 활성화시켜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믿음은 자, 말씀, 아, 말씀하신 거라면 내가 나은 것이 틀림없어 라고 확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근거해서 행동할 거야. 그러면 내가 말씀을 믿고 나는 나았어 라고 그 믿음을 가졌다면 나는 감기의 증상으로 인해서 몸져 누워 있는 것이 아니라 누워 있는 것이 아니라 아픈 몸을 끌고 으실거리는 몸을 끌고 움직여야 됩니다. 아멘. 그게 믿음의 믿음의 결과물일 수 있겠죠. 또 다르게 말씀을 드린다면 믿음은 행동의 결과입니다. 자, 이게 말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행동은 행동은 믿음의 결과인 것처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행동은 믿었으니까 그 결과물로 행동이 나왔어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의 이 믿음을 드러낼 방법이 없어요. 내가 이걸 믿습니다, 믿습니다라는 그 믿음을 드러낼 방법이 없어요. 딱 하나 있는 것은 내가 행동으로 보였을 때의 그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행동으로 나타내 보였을 때 믿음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믿음은 행동의 결과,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보실까요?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이 장 십사 절. 예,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이것은 죄에서의 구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각각의 상황과 처지, 모든 여건에 있는 그 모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동하지 않아. 그러면 그 행동하지 않음이 내 삶의 모든 것을 개선시키거나 바꿀 수가 없습니다. 행동에서 나타내 보여야 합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갈게요. 십팔 절 시작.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아, 아, 보이, 보이리라 아, 하리라. 아멘. 여기서 단순히 믿음과 행함의 다른 차이점을 이해하고 서로 대치시키고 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이 믿음은 말씀에 근거한 거예요. 말씀에 근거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내가 믿는다면 행함으로 나타내 보여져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 본문 말씀으로 다시 돌아갈까요? 오늘 본문 말씀 오 장, 누가복음 오 장 사 절부터 볼게요. 자, 다시 읽습니다. 시작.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아멘. 시몬 베드로는 어려서부터 어부였습니다. 삼십 년이 넘도록 그 갈릴리 바다에서 안 가본 곳은 없습니다. 낚시 포인트, 그물 포인트, 어디가 잘 잡히고 어디가 안 잡히고, 그리고 낮에 어, 새벽에 어디에 물이 차갑고 어디에는 따뜻해 있고, 그리고 물고기들은 어디로 이동하는지, 어떤 어종들이 있는지 아주 빠삭하게 다 알고 있습니다. 빠삭하고 다 알고 있는데 베드로가 아무리 그물을 던져도 잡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전문이 뭐예요? 예수님의 전문 직업이 목수예요. 목수가 어부한테 와서 훈계를 두고 있어요. 훈수를 두고 있어요. 아이, 그럼 안 되지. 그거 말고 딴 데로 한번 해봐. 그럼 이게 말이 돼요? 아니, 이, 나는 목, 목수 전문인데 전기 전문가한테 전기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 누, 누가 그걸 인정해줘요? 어? 아니, 가축에 대한 전문가, 그리고 뭐, 어, 식물의 전문, 각각 분야가 다 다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이전에 하신 그 말씀들을 베드로가 듣다가 듣고 있다가 그 말에 뭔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 절 말씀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 절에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밤새도록 수많은 곳에 던져봤어요. 던져봤는데, 아니 베드로가 이게 뭐 저 뭐 이렇게 어 왼손잡이라 왼쪽에만 던져보고, 그리고 오른손잡이라 오른쪽에만 던져보고, 이건 아니잖아요. 오늘 필은 왼쪽이야. <laughs> 오늘 여기만 판다. 나는 오늘 한, 뭐, 한 번 하면 난 이것만 뽑아 하고 그것만 한 건 아니잖아요. 어, 삼십 년 동안 해본 이거 저거 뭐 다 해봤다. 여기에 밤새도록 수고했다는 것은 모든 노하우, 모든 것이 다 함축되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만 그 결과 내 수고는 뭐 이, 이 결과값이 이거이지만, 그 다음 읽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아멘. 여기 말씀, 여기 말씀이라는 단어는 로고스란 단어를 쓰지 않고 레마라는 단어를 썼어요. 레마를. 어. 내가 그 말씀을 취하면, 로고스의 말씀은 그냥 예수님이 선포했지만 그 말씀 내가 취하면 그때부터 레마가 되는 거예요. 레마의 말씀에 의지하여, 이 의지하여라는 단어는 전치사인데 어, 에피라는 단어인데요. 어, 무엇 뭐, 뭐 시간과 장소에서 어, 어떤 때, 음, 어떤 장소, 뭐, 뭐, 뭐 위에 이런 단어로도 쓰, 쓰이지만 번역할 때 수도 있지만 이것의 어, 속격이나 역격에 따라서 거기에 근거하여라는 단어로 번역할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말씀 본다면 말씀에 근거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 말씀에 근거하여. 주님이 이쪽에 던져라 라고 하니까 내가 이제까지 수고하고 내 모든 지식과 모든 전문성을 다 통틀어 해봤는데 안 되는데, 아, 그새 물고기가 여기 와 있을 일은 없잖아요. 그죠? 물고기들 저 배 밑에만 계속 쫓아다녀서 숨어 있다가 어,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그렇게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한 거예요. 자, 근거. 그 베드로가 한 행동의 근거는 뭐예요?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의 삶의 행동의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어야 합니다. 자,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입니다. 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은 아주 능히 잘 알고 계시죠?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기록되었을 때, 기록 사탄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어라 라고 하니까 예수님이 거기에서 반박을 하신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밥으로만, 거기는 주식이 빵이니까 빵, 빵과 의로와 만이 다른 단어예요. 빵, 의로, 에피. 이 만이라는 단어는 유일한, 그러니까 사람이 밥 먹은 것으로 유일하게 사는 게 아니다. 근데 이 의로라는 단어도 에피예요. 자, 그럼 사람이 밥을, 빵을 근거로 한 유일하게 사는 게 아니야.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뭐로 살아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 말씀으로, 에피, 말씀의 근거에서 살아야 돼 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사람은 왜? 어, 사람은 육신을 갖고 있잖아요. 밥 안 먹고 살 수 있어요? 배고픔을 느낀다는 것은 예, 즐거운 거예요. 아, 뭐 이게 아침 먹었는데 저녁까지 됐는데 배가 안, 안 배고파. 어, 그럼 이, 입맛에 즐거움이 없어요. 사람은 입맛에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그죠? 밥을 먹었는데 커피나 뭐 다른 과일, 그 입맛이 또 따로 있어. 어, 얼마나 즐거워요. 삶이 즐겁잖아요. 근데 사람이 육신으로 사는 사람은 그거 입맛으로 살죠. 맛집. 어, 저도 찾아다니는 거 좋아해요. 맛집, 이게, 어, 이게 맛있는 거 먹는 거 좋아해요. 근데 그것으로만 사는 게 아니에요. 뭐로 산다고요? 정말 사람은 뭐예요? 육적인, 자연인, 동물적인 육신의 고기를 살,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사람은 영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영이니까 너희 하나님 예배할 거야? 그럼 너희도 거듭난 영으로 예배해야 돼. 그리고 진리의 말씀에 반응하면 그 말씀 그렇다면 그런 줄 믿고 예배해야 돼.
아니, 하나님은 영이신데 내가 거듭난 영인지 인식하지 못하고 와서 앉아있고, 그리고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줄 믿고 그 말씀에 반응하는 예배가 아니라면 그건 예배가 아니죠. 진짜 살아있는 예배는, 살아있는 예배는 영으로 하는 거예요. 내가 영인 줄 인식하고 그 말씀에 반응하고, 그 사람은 삶에서도 그 말씀에 반응해서 삶을 살아가요. 그러면 삶을 예배로 산 제사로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살아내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알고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기 때문에 그 말씀의 근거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게 우리입니다. 아멘. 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의 근거에서 살 것이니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을 그 말씀의 근거에서 말씀을 믿으니까 그 말씀으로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아멘. 반응을 보이는 겁니다. 아멘. 자, 믿는다라는 단어는 뭐 believing이라고 할 수 있죠. 믿는다라는 단어를 대신해서 어, 이, 어, 이더블 캐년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말씀의 근거에 행동한다 라고 하셨어요. 말이 맞는 거죠. 자, 믿음은 우리는 그동안 말씀에 설득돼서 말씀에 반응하는 거였죠. 아멘. 또한 이 믿음은, 믿음은 말씀의 근거에서 행동하는 거예요.
아멘.
말씀에 믿는다고 하는데, 믿는다고 하는데 기도할 때 열심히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했는데 그 행동을 옮기지 않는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그럼 믿는 게 아니에요. 어, 하나님, 아, 지금 월세를 내야 될 때 되는데 지금 뭔가 돈이 와야 되는데 지금 안 오고 있어. 그런데 기도하는 중에 확신이 왔어. 어, 될 것 같아. 마음에 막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막, 막 몇 시간이 기도했는지도 모르고 막 시간이 흘러가고 막 믿음이 충만해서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이러고 방석 들고 딱 일어나는데 예, 그때부터 마음이 불안해. 문문이 삐걱 소리 나는데부터 현실이 딱 들어. 아, 씨, 들어가면 뭐, 아, 빚쟁이 들어올 건데 또 뭐 빚이 독주. 그럼 믿는 게 아니에요. 믿는 게 아니에요. 그럼 그 믿는 사람 어떻게 해야 돼? 그때는? 그때는 어떻게 해요? 그 불안을 거절해야죠. 예수 이름 거절해. 아멘? 아멘. 어제 제가 이제 새벽에 이제 말씀은 좀 공부하고 연구하고 어떻게 하다 자세를 의자를 뒤로 휙 제끼고 목을 이렇게 하고서 이제 핸드폰에 이제 기록을 했어요. 이렇게 한참 기록을 하고 일어나는데 어, 어, <laughs> 어, <laughs> 어, 목이 뻐근하면 찡하고 뭐 찌릿하고 순간 들어오는 생각 있잖아요. 그때 잡생각이 들어오잖아요. 뭐가 들어와요? 목 디스크? <laughs> 목 디스크? 증상이 리얼해. <laughs> 리얼하고, 어? <laughs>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우리는 뭐 해야죠? 말씀을 말해야죠. 말씀을 믿는다면 그 사람은 말씀을 말하게 돼 있어요. 근데 말씀을 안 믿는 사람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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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러면 그 만나는 사람은 어, 여보, 나 뭐 목 있지 마, 어, 뭐, 어, 목 디스인 건가? 어, 뭐 자세가 이랬어, 막 상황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리얼하게 뭐. <laughs> 그 상황에 대해서 리얼하게 이야기하는데 믿는 사람은 뭐예요? 상황에, 상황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니, 아니라 상황에 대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 증상이 올 때 딱 하는 말은 그가 채찍에 맞았으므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예, 자신이 사는 시대보다 칠백 년 후에 오셔서 하실 예수님의 그 사역과 그 말씀에 대해서 끌어다가 그가 채찍에 맞으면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해서 그 나음을 입었도다라는 단어 자체가 과거형이에요. 아니, 예수님은 미래에 칠백 년 후에나 오실 분을 자기는 과거형으로 갖다 쓴 거예요. 나는 이미 나았어. 자기가 이미 끌어다가 이건 내 거야. 아멘 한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은 이천 년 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 말씀 끌어다가 이사야는 천칠백 년, 이천칠백 년 전 거예요. 그걸 끌어다가 나는 아멘. 나도 지금 나았네. 할렐루야. 아멘. 그 말씀의 근거에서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통증은 여전히 남아있고 내 몸에 전달되어져 느껴진다 하더라도 아멘. 믿음으로 우리는 반응하는 겁니다. 말씀의 근거에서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인데 아까 말씀 못 들으니까 찾아보세요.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네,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아멘. 하늘에 속한 뭘 주셨다고요? 영적인 복을 다 주셨대요. 주셨는데 풍성히 주신 거예요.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는 어떤 사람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 안에 말씀이 와 있어요. 나는 예수 안에, 예수는 내 안에. 아멘. 그럼 하늘에 속한 모든 영적인 복이 다 들어와 있어요. 하늘의 복지, 하늘의 어, 복리, 번영, 성공, 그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이 땅에 있는 것도 다 해결된 거예요. 아멘. 이걸 믿는 사람은 편안할까요? 불안할까요? 예. 두려워할까요? 담대할까요? 아멘. 긴장감은 와도, 긴장감은 와도 예수 이름 거절하는 거예요. 아멘. 아, 뭐, 확신이 내 육신의 이 방정맞은 생각이, 아, 이건 이런 것 같아 라고 방정맞은 생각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거절해야죠. 예수 이름 떠나가. 거절합니다. 아멘. 거절하고 우리는 그 말씀의 근거에서 당당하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어제 야구했죠? 뭐 안타깝죠. 아, 참. 예, 어, 예, 삼성과 예, 라이언, <laughs> 타이거즈. 안타깝죠. 예, 구 회는 몇 회 말까지 있어요?
구 회 말까지 있어요. 그죠? 어, 근데 결과는 나와서 졌어. 그러나 시리, 시즌이잖아요. 그죠? 한 번 졌다고 끝난 거예요? 아니에요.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이긴 사람이 이긴 거예요. 복싱 경기 마찬가지죠. 축구 전반전 후반전. 우리의 삶에서 아, 요번 시험 망친 것 같아. 아, 진짜 기도했는데 안 되네. 이런 방정맞은 생각과 말은 하면 안 돼. 아멘? 음, 예. 이미 전반전 하나 끝난 일 회, 일 회 초, 초 끝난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게임 끝났어. 야, 우리 망했어. 우리 게임. 그러면 이제 뭐래, 감독이 저놈은 안 되겠다. 저놈은 못 쓰겠네. <laughs> 아니, 지고 있는 상황이요. 사회 말 뭐까지 경기 상황이 안 좋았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료 선수들한테 야, 우리 할 수 있어. 야, 지금 아직도 어, 어, 뭐 몇 라운드 더 남았잖아. 야구를 제가 잘 몰라서 몇, 몇 경기 더 남았잖아. 야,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으쌰 으쌰 하고 돌아다니는 확신에 찬 선수를 좋아하겠어요? 야, 씨, 이제까지 상황 보니까 우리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떠들고 다니는 인간을 좋아하겠어요? 예, 하나님은 인생의 감독자이십니다. 아멘? 감독자세요. 아멘? 예. 우리가 믿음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그 행동을 보십니다. 아멘. 이미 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걸 보십니다. 아멘. 우리는 말씀의 근거에서 행동에 옮기셔야 됩니다. 아멘. 그 말씀 믿으시죠? 자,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왜 다 주셨다 하시니까. 없는 것처럼 살지 마십시오. 인맥도 다 주셨고요. 그리고 물질도 환경 다 주셨어요. 그럼 뭐 해야 돼요? 난 믿음의 근거에서 찾는 거예요. 믿음의 근거에서. 두려움과 없는 것처럼 찾는 것이 아니라 야, 됐어. 이미 된 거야. 라고 해서 믿음으로 찾는 거예요. 아멘? 어, 제가 요즘 전단지 돌리고 있잖아요. <laughs> 명함도 찍고 <laughs> 전단지도 뭐 사천 장씩 한 판에 뭐 사천 장 나오는 거니까 <laughs> 찍었어요. 그럼 믿음 없는 행동, 야, 씨, 이걸 다 누구한테 갖다 주냐? 어디다 뿌리냐? <laughs> 네, 이럴 거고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갖다 붙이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아멘. 항상 믿음의 근거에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모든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의 근거에서 하셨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죠. 베드로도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 말씀의 근거에서 그물을 내리리이다. 아멘. 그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는 행동에 옮겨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볼까요? 예, 시작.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뭐 했다고요? 죽은 거예요. 죽은 거예요. 자, 여기 사람이 있네. 어, 우리가 이게 음, 사람이 돌아가시면 음, 있으면 어, 여기 사람이 있네라고 하지 않죠? 어, 시신이 있다고 하죠. 자, 믿음이 믿음이 있다고 하고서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있다면 그 믿음은 믿음이 아닌 거예요.
아멘. 내가 믿는다면 행동을 옮겨야 됩니다. 내가 믿는데 평안해야죠. 만약에 염려나 근심이 오면 어떻게? 거절한다고 했죠? 쫓아내고, 그리고 말씀으로 내 안에 난 편안하다, 이미 이루어졌다, 확신의 말을 해야죠. 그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을 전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입니다. 예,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성령 충만 받고 성령 충만 받고 성전으로 기도 시간 돼서 올라가는 데에 거기 안, 어, 다리 장애인이 있어요. 장애인이 있는데 뭐라고 했어요? 베드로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이르노니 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자, 그 전에 예수님이 야, 어, 말씀에 어, 이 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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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장애인을 어, 일어나 걷게 하라는 말씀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데 했어요. 그럼 베드로는 뭘 근거를 가지고 했을까요? 자, 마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십팔 절 시작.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손을 얹은즉, 그 말씀의 근거에서 베드로는 이미 하늘의 영적인 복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마음에 딱 가다가 어? 어 믿음이 있는 것 같네? 손을 얹는 거예요. 아멘. 병재 어느 누구이든 가서 손을 얹으십시오. 친구가 아파해? 힘들어해? 손을 얹고 기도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손을 잡아서 확 나, 낚아채서 일으켰어요. 아니, 너 일어나봐, 일어나봐. 너 나, 너 내, 내가 너 명하는 일어나. 이렇게 하지 않고 잡아서 이렇게 세워줘, 세워버렸어요. 아멘. 믿음을, 그 믿음은 말씀의 근거에서 한 행동인 줄 믿으시 바랍니다. 아멘. 자, 야고보서 이 장 아까 십칠 절 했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죠. 그리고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입니다. 시작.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히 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어, 내가 임신하여 아이를 낳을 거야 라고 했는데, 아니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처녀가 임신해서 아들을 낳을 수 있어요? 아이를 낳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각각의 낱낱의 모든 말씀은 능히 하지 못하심이 없다. 전능하시다는 거죠. 아멘. 그리고 뭐라고 말씀? 믿는 자들에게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했어요. 아멘. 믿음으로 내 삶을 하나하나 정복해 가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리라. 하나님은 내가 말한 것을 그대로 지켜 다 이룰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자, 예레미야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잘 보았도다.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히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럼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갖다 취해서 내가 쓰는 거예요. 뭐 전후 문맥, 아, 이 말씀은 이런 상황에서 하신 말씀이지 내가 끄, 내가 갖다 쓸 말씀이 아니냐고 이렇게 치, 치워버리면 갖다 쓴 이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어떤 상황, 우리가 큐티 훈련을 말씀 묵상 훈련을 받아서 전후 문맥을 하도 보라고, 시대적 배경도 보고 막 이런 걸 하도 보고 잘 보라고 어, 저기 교육을 해놔가지고 이걸 못, 못 갖다 쓰는 거예요. 나, 나, 나한테 쓰라고 냉장고에 다 넣어놨는데 엄마가 먹으라 줬는데 그걸 못 먹고 앉아 있는 거예요. 우리는 다 쓰, 갖다 쓸 수 있습니다. 뭐로요? 믿음으로. 그 말, 믿음, 말씀에 대한 믿음의 근거, 뭐, 말씀에 대한 근거로 해서 말씀을 갖다 쓰는 거예요. 아멘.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이 말씀의 근거에서 말씀을 끌어다 쓰십시오. 부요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상황에 대해서. 아멘. 어떤 여건이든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말씀으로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평안함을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